안녕하세요. 일요일입니다. 다들 잘 쉬고 계신가요? 네. 어제 하루 방송을 쉬었더니 입이 안 풀려서 <laughs> 앞에 방송한 거 <laughs> 다 지우고 <laughs> 네, 다시 하게 되는데, 자, 오늘은 어, 각 계절의 시작인 어, 역마성인 지지의 글자들을 어, 조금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어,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어, 말씀을 드릴게요. 자, 사계절에서 각 계절의 시작은 네, 생지라고 해요. 다음 계절의 시작인 기운이 여기에서 자라서 생지라고 하는데, 그냥 그렇게 하지 말고 제가 그냥 역마성이라고 할게요. 역마살이라고 하는 것보다 역마성이 강한 게 각 계절의 어, 봄의 시작은 인목, 여름의 시작은 사화, 어, 가을의 시작은 신금, 겨울의 시작은 해수입니다. 네. 각 계절의 시작이라는 거는 각 계절마다 어, 목이 어, 가장 강한 시작을 열어주는 게 인목이고요. 봄에 시작을 열어주는 게, 그리고 화가 강한 어, 여름을 열어주는 게 사화고, 그 다음에 어, 금기운으로 가는 계절을 열어주는 게 어, 신금이고, 또 수의 계절을 가는 겨울을 열어주는 게 해수인데, 각 계절의 시작을 본인의 일지에 갖고 계신 분들, 특히 월이나 일에 갖고 계신 분들은 그 성향이 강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지지라는 거는 현실 상황이나 현실 상황에서 내가 나오는 행동력을 의미하는데, 어, 그 전 계절에서 새로운 계절을 연다라는 거는 그만큼 시작을 주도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어, 모험심과 개척정신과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는 어떤 대단한 어, 그런 정신이 있어야지만 새로운 걸 시작을 해요. 도화나 화개가 강하신 분들은 이런 개척정신이 살짝 약할 수 있어요. 근데 인신사의 이 네 글자를 갖고 계신 분들은 그런 어떤 어, 모험심과 개척정신이 강하다. 그게 역마성의 특징이다라는 거를 먼저 염두를 해 두시고요. 자, 이런 분들이 어, 더군다나 양일간일 때, 음일간들보다는 양일간이 힘의 면에서나 확장의 측면에서는 상당히 파워풀하기 때문에 어, 양일간인 경우에 월이나 일에 인신사해 중 그 글자를 갖고 있고, 더군다나 그 인신사해의 글자들이 본인의 에게는 식신과 상관의 역할을 할 경우에는 더 강합니다. 왜겠어요? 식신상관은 결국 나에게서 나오는 행동력이고 재성, 내 목표를 추구하기 위한 전 단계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게 뭐다 싶으면 행동이 나와야 그걸 갖고 가잖아요. 그래서 어, 인신사의 네 글자가 본인 사주에서 식신이나 상관일 경우에는 훨씬 더 모험심과 개척정신이 뛰어납니다.
일을 잘 벌려요. <laughs> 일을 시작을 잘합니다. 그리고 본인 사주에 편재가 강하거나 또는 그 인신사회 안에 지장간 안에 편재가 들어있을 경우에 이런 분들은 모험심과 개척정신이 강합니다. 단 어떤 거든 음양을 공부하시다 보면 좋은 점과 나쁜 점이 다 하나의 기운에 들어있다라는 걸 아실 거예요. 겉보기엔 좋은 게 속 안에는 단점이 있고요. 겉으로는 단점만 있어 보여도 속 안에 장점이 있는 게 음과 양인데, 만약에 지금 방금 제가 설명해드린 이런 기운을 갖고 계신 분들 중에 어, 관성과 인성이 약해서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충분히 알아보거나 그 결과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일단 시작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뒤에 올 위험성이나 또는 어떤 다른, 어, 폐해에 대해서는 본인이 무방비 상태로 가기 때문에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관과 인성이 약하신 분들. 두 번째로 귀문관살이 강하게 있거나 또는 형살이 본인 사주에 있거나 또 본인 사주에 조후가 잘 맞지 않으시는 분들, 또는 그게 운대로라도 귀문관살이 들어오거나 형살로 엮이거나 아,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 개척정신과 모험정신이 긍정적인 측면이 아닌 부정적인 측면으로 발휘되면서 어, 어, 도박 같은 거에 손을 대시거나, 왜냐면 잘 생각해 보세요. 뭔가 모험정신과 개척정신이니까 남들이 안 하는 거에 대한 거고, 뭔가 했을 때 나에게 크게 뭔가 오겠다라는 확신을 갖고 가는 건데, 그게 부정적인 측면으로 갈 경우에는 도박 또는 어떤 거에 대한 중독, 도박 중독일 수도 있고요. 또는 음, 네, 사기의 에, 측면도 있는 거예요. 그거는 내가 과도하게 일을 했을 때 이게 될 것 같아서 다른 사람들을 끌어오다 보면 그게 그 뒷마무리를 못 해주다 보면 그게 결국적으로 궁극적으로 갖고 올 수 있는 거는 그 상대방은 이 사람한테 사기를 당했다고 느끼는 그게 될 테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처음부터 이런 생각을 갖고 했다라는 게 아니고 이런 특징을 갖고 있으신 분들 중에 조후가 잘 맞지 않거나 귀문관살이 있거나 형살로 묶인 경우에는 그 모험 정신과 개척 정신이 부정적인 측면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사실 이거는 제가 그냥, 어, 사주 명리 공부를 하고 주변에 계신 분들의 임상을 제가 이제 종합을 해서 어, 제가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한 거기 때문에 사실 인간에 대한 학문이 백 퍼센트 맞다 틀리다는 없어요. 본인들의 기본적인 원론 음양오행을 가지고 본인들의 임상에서 나온 거를 다 자기의 이제 이론으로 발표를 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역마가, 어, 월이나 일에 강하신 분들이 새로운 걸 시도하는 데 있어서 두려움이 없으세요.
그리고 어, 남들보다 뛰어난 어떤 그런 행동력도 있으시고, 그래서 인신사회가 식신상관으로 들어오시고 그 안에 재성이 있으신 분들이 뭔가 어, 일에 있어서는 상당한 추진력이 있지만 본인 사주 원곡에 관과 인성이 약하거나 또는 귀문관살 또는 형살, 조후나 이런 게 잘 안 맞을 경우에는 그 끝이 부정적으로 올 수 있다라는 걸 어, 제가 네, 음, 느끼기도 했고 실제로 어, 그런 분들도 봐왔기 때문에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 사주의 역마성이 너무 강하다, 인신사회의 역마성이 너무 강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조금 이런 측면에 있어서 자제를 조금씩 하시는 게 어떠실까 싶어요. 또 인신사회가 전혀 없으신 분들은 새로운 일을 치고 나가는 데는 너무 부족합니다. 그러니 어, 골고루 균형 잡혀 있는 게 사실은 제일 좋고, 내가 만약에 인신사회가 없어서 뭔가 새로운 일을 추진하기에 역부족이다 그러면 어, 주변에 이런 분들이 있으시면 영향을 좀 받으세요. 근데 너무 역마가 강하신 분들 옆에는 안정을 추구하시는 어, 추구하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이 옆에 계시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돼요. 인간이 혼자서 못 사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본인 사주에 모든 게 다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는 사람이 많지도 않을 뿐더러 그런 분들이라면 그래도 혼자서 어느 정도 시작하고 마무리 짓고 이런 그게 되겠지만, 너무 한쪽의 기운이 강하신 분들은 본인 혼자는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사람들하고 같이 사는 삶 속에서 도움도 받고 도움도 주고 그러라고 인간이 함께 사는 사회적 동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